여러분, 저희가 부채를 든 손을 나대면 얼씨구 추임새에 넣어주시고요. 부채를 안 든 손으로 나대면 좋다 추임새에 넣어주세요. 부채를 든 손으로 나대면
얼씨구!
부채를 안 든 손으로 나대면
좋다!
감사합니다.
그때 어돌부가 부자가 된 흥보집을 찾아가서,
야, 흥보야, 저 목에 있는 거 저것이 무엇이냐?
예, 그것이 화초장이올시다.
화초장? 그러면 그 속에 뭐 들었냐?
예, 은금 보화가 담뿍 들었죠.
그러면 그거나 주나잉.
그렇지 않아도 형님 건너오시면 드리려고 목지어다 뒀지요.
이리 내놔, 내가 지고 갈란다.
형님 그냥 건너가시면 내일 아침 하인에게 쥐어 보내드리지요.
쉽지 않은 놈, 밤새 좋은 보물은 다 빼내고 빈 쾌만 보낼라고? 아서라, 매사는 무려 튼튼이라고 했으니 내가 짊어지고 갈란다.
이놈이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면서 잊어버릴까봐 외우면서 가는디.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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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도랑을 건너뛰다 아차, 내가 잊었다. 초장, 초장 아니다. 방장, 전장 아니다. 고추장, 된장 아니다. 송장, 구슬장 아니다. 이놈이 거꾸로 붙이면서도 모르겠다. 장화초 조장 와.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갑갑하여서 내가 못 살겄다. 아이고 이건 무엇이냐. 저희 집으로 들어가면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구석이라고 들어오면 후루루루 쫓아나와서 용접하는 게 도리가 없이 자기 부동이 웬일인가. 에라 이 사람 몹쓸 사람. 놀부 마누라 나온다. 놀부 마누라 나와. 영감 오신 줄 내 몰랐소. 영감 오신 줄 내가 몰랐소. 이리 오시오 이리 와.
놀부란 놈이 화초장을 짊어지고 들어가며 저는 아는 듯이 묶었다.
여보 마누라, 내 등에 짊어진 거 이것이 무엇인가?
아이고, 그거 화초장 아니야.
방정 맞은 놈을 옆에 내가 화초장을 또 어떻게 안디야?
아이고, 우리 친정서 그러는디 그것 보고 화초장이라 옵디다. 이놈이 화초장을 내려놓기가 바쁠세라 제비를 후리어 나가는디 이때 춘절상강 하사월의 초파일 연자나비는 벌벌 수양 거들에 앉은 꾀꼬리 제 이름을 세부고 기심해진 그물을 애구리 쳐들어매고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방장산으로 나간다. 뒤편은 우두목 저편은 좌두목 건너원목 맞은목 좌우로 칭칭 둘러 저기 가는 저 제비야. 그 집으로 들어가지 마라. 저 나이의 집이로다. 화극 양이라 내 집으로 들어오너라. 내 집으로 들어오너라.